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하나님은 얼굴색 변하는 것을 아주 싫어하십니다. 자신에게 뭔가 불편한 일이 있다고 얼굴색이 변하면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가인이 얼굴색이 변했을 때처럼 하나님은 너의 안색이 변함은 어찜이냐 하고 물으실 것입니다. 성경에는 항상 얼굴색이 좋았던 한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 돌아가신 후에 영으로 전도되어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좋은 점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웃는 얼굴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혀서도 기뻐하고 찬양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옥문을 열어주실 거야 하는 마음으로 했을까요? 아닙니다. 바울은 평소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하나 안 당하나 그건 그거고 이건 이것이고 하며 하나님을 한결같이 대했습니다. 환경의 바람 속에서도 얼굴색을 변하지 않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바울을 통해 하나님은 성경을 쓰게 하시고 소아시아와 로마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기쁨의 얼굴로 하나님을 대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깊은 마음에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마음에서 기쁨이 우러나는 오늘이 되시길 바라며 행복한 편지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